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연 후기입니다. 이번 주에 태양이가 공연하는 뮤지컬 은밀하게 위대하게 공연을 일요일에 한 번, 수요일에 한 번 총 2번 보고 왔어요. 시간이 지나서 제 기억이 다 날아가 버리기 전에 행복했던 순간들을 말로나마 남겨두고 싶네요. 첫 관람은 일요일 저녁 공연이었는데 표현은 이렇게. 아니, 커튼콜에서도 사진 한 장 못 찍는다고 해가지고 그게 너무 아쉬워서, 아니 커튼콜에서는 좀 찍게 해줘라. 그게 아니면 내가 내 최애랑 같은 공간에 있었다는 걸 증명을 할 수가 없잖아. 아무튼 혹시나 해서 입장할 때 물어봤는데 안 된다고 해가지고 포토존에서 열심히 찍었어요. 지난번에 쟁찌 공연 보러 갔을 때 팬들이 굿즈랑 같이 사진 찍길래 저도 키링 하나 챙겨갔습니다. 귀엽지? 태양이는 첫 공연이 아니지만 저는 태양이 공연 보는 게 처음이었거든요. 어찌나 기분이 좋던지 산처럼 쌓여있던 이 주최 측에 대한 분노가 눈 녹듯이 녹았습니다. 처음에 등장할 때 조명들이 좀 어둑어둑하고 그런 데다가 옷도 똑같이 입고 군무를 추는 거라서 이 새끼 잘 찾을 수 있을까? 나는 정말이지 1분 1초도 놓치고 싶지 않은데 내가 너를 한눈에 못 찾으면 스스로가 너무 서운할 것 같아 막 이러면서 걱정했는데, 아니 어슴푸레한 조명이 들어오자마자 저기 있네? 쟤네? 뭐 찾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이 그냥 태양이 저기 있는데요. 딱 보여. 그리고 공연 중에 태양이가 센터인 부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 확실히 센터지 우리 태양이. 그리고 다음 장면부터는 두 번째 공연이랑 비교를 좀 해서 말씀드릴게요. 달라지는 부분이 조금씩 있더라고요. 두 번째 공연은 평일 수요일 공연이었는데 이거는 제가 N차 관람을 염두에 두고 예매한 건 아니고 사실 볼 수 있을지 없을지도 잘 모르는 상태였어요. TMI인데 이날 회사를 좀 일찍 나왔어야 되는 날이어서 5시에 일어났거든요. 아침 5시에. 근데 공연장 도착하니까 눈을 뜬 지 지금 15시간이 지났어. 태양아, 할미가 너무 피곤해서 돌아버릴 것 같아. 근데 또 할 거는 해야 되니까 도착해서 또 다시 포토존에서 사진 찍고, 오늘은 키링 말고 사진을 데리고 왔지 이러면서 같이 셀카도 남겨보고, 그러고 나니까 복도 소파에 자리 하나 비어있길래 거의 몸을 던졌어요. 지금 눈을 붙여야 한다. 안 그러면 공연 보다가 졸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좀 이상해. 여기 홀 안에 공기가 왜 이렇게 up되어 있어? 왜지? 분명히 촬영이 안 되는데 팬들이 왜 저런 카메라를 가지고 왔을까? 하고 의문이 들기 시작해요. 근데 입장을 하는데 커튼콜을 제외한 모든 촬영이 금지라는 거예요. 커튼콜을 제외한. 그러면 커튼콜은 된다는 거잖아. 진짜? 내가 잘못 들었나? 그래서 입장할 때 또 물어봤죠. 확인 사살 해야 되니까. 근데 어머 세상에, 이번 주가 커튼콜 데이라는 거 있죠. 나 왜 몰랐니? 나 이거 모르고 지나갔으면 정말 억울해서 잠도 못 잘 뻔했다. 착석한 다음에 예매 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커튼콜 데이가 맞아. 헐. 그때부터 다시 눈에 힘이 생기고 엔돌핀이 퐁퐁 솟기 시작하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커튼콜 데이나 스페셜 커튼콜 이런 게 일정이 좀 불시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 예매할 당시에는 몰랐던 게 맞고, 그리고 예매를 완료를 했으니까 그 이후에는 안 들어가 볼 거 아니에요. 자리를 확보했으니까. 그래서 몰랐던 거예요.
내가 이 세계를 잘 몰랐던 거지 너무 오랜만에 하는 덕질이라. 와. 암튼 편안하게, 난 이미 공연 내용은 알고 있고 태양이 동선도 알고 있으니까 정말 편안하게 감상했습니다. 첫 장면에 태양이가 굉장히 카리스마 있게 등장해서 아, 역시 내 새끼 카리스마 쩔어 이러고 보고 있는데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게 동구가 배달하는 장면에서 아까 그 군무 쳤던 그 사람들이 다 같이 초록색 추리닝으로 갈아입고 동구 역할을 하는 장면이 잠깐 나오거든요. 아, 근데 제가 관객석 오른쪽에 앉아 있었는데 태양이가 그 초록색 추리닝에 그 더벅머리 가발을 쓰고 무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굉장히 너무 심하게 해맑은 표정으로 유아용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요. 그 장면에서 너무 빵 터졌어요. 아직 리에랑이 정식으로 등장도 하기 전인데 그 장면 보니까 진짜 너무 웃기더라고요. 약간 동네 바보? 동네 바보 맞지? 컨셉이 그게 맞으니까. 그리고는 리해랑으로 제대로 등장해서 그 다음에 기억나는 장면들이 뭐 동무 성형했니? 티나니? 이런 장면? 앞트임만 해달라고 했는데 이거는 두 번 다 말하는 걸로 봐서 애드립 아니고 진짜 대사일 것 같고, 레알? 레알이 뭐이니? 하는 대사도 두 번 다 나왔고, 첫 공연에서는 남한말 공부를 좀 하라고 호야가, 그러니까 이호원 배우가 어쩔 TV 이것도 하는데 두 번째에서는 안 했고, 사진 찍는 장면에서 태양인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요것도 했는데 두 번째는 안 했고, 그리고 태양이가 오디션 볼 때마다 24살 김민수라고 자기소개하면서 마이클 잭슨의 빌리진 춤을 추고 그리고 엔딩 요정하면서 괜히 호흡 몰아쉬고 하는 것도 볼 때마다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기타를 치는 장면이 나오는데 코드 이렇게 튕기는 정도긴 하지만 멋있다라고 했는데 핸드 싱크. 나중에 허공에서 막 기타 이렇게 막 튕겨줘요. <laughs> 불안듯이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자기가 기타를 너무 열심히 쳐서 열 손가락에서 피가 났다면서 이런 얘기를 막 하는데 리혜진이 되게 진지하게 기타를 아무리 열심히 쳐도 손가락에서는 피는 안 납니다 이러니까 태양이가 네가 기타 쳐봤어? 안 쳐봤잖아! 안 쳐봤잖아! 하는데 그 장면이 진짜 웃겼어요. 말하는 톤이 약간 이악 물고 말하는 거? 그리고 슈퍼 주인 아주머니께서 리해랑이랑 리혜진 보면서 동구 친구들이냐고 진짜 잘생겼다고 마치 한 마리의 임팔라 같다고 하니까 막 임팔라 흉내내고, 근데 임팔라가 정말 그렇게 생겼어? 그리고는 계속 태양이한테 너무 잘생겼다고 막 아이돌 같다고 하니까 심지어 트라우마 춤을 춰줬어요. 저를 비롯해서 그 장면에서 관객들 완전 다 넘어갔어요. <laughs> 다음 생에는 평범한 너네들 앞집에 섹시한 여자로 태어나서 너네들 다 가지고 놀 거라고 안녕 내 놀이개들 막 이러는데 <laughs> 섹시한 여자라는 몸짓을 막 하는데 아니 그냥 귀여워. 그리고 뭐 평상에 누워서 내 다리 좀 받아라 하고 다리를 이렇게 촥 넘기는데 다리 길이 2m. <laughs> 아, 정말 모든 장면이 다 기억에 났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거는 제 뇌피셜인데 첫 번째 공연까지만 해도 분명히 태양이가 안 저랬거든요. 우리는 알잖아요, 아이돌로서의 태양이 능력치. 근데 일부러 안 튀려고, 여기서는 SF9이 아니니까 다른 사람들이랑 조화를 이루려고 태양이 능력을 일부러 안 보여주는 것처럼 애드립도 많이 아낀 것처럼 보였는데, 그래서 아, 우리 태양이 몸이 근질근질하겠다. 저거보다 더 화려하게 춤을 출 수 있는 아이인데 지금 그 능력치를 숨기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두 번째 볼 때는 난리 났어. 파티 타임이라는 넘버가 있는데 아주 잠시지만 태양이가 엄청 혼자서 화려하게 휘리릭 춤을 추고 뭐 동선으로 가는 장면도 있었고, 더 이상 태양이 능력치를 숨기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 뭐 모르는 것도 아니고 우리 다 아는데 아낄 거 뭐 있어.
그냥 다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자, 태양아. 저는 두 번의 공연을 다 무대 오른쪽에서 관람을 하게 되었는데 물론 가운데 앞쪽이 제일 좋고요. 단상에 앉아서 기타 치는 장면은 중앙에서 살짝 왼쪽이 좋고, 근데 전반적으로 무대를 잘 활용하기 때문에 가운데에 가깝고 앞쪽에 가까운 자리가 있으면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다 괜찮을 것 같아요. 태양이가 의외로 코미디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서 다음에는 로맨틱 코미디도 해주면 좋겠다. 원작 영화를 보고 가시면 원작의 유명한 대사들이 뮤지컬에서는 어떻게 좀 변주가 되어서 나오는지 비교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원작에서 죽디 말라! 이 대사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손현주 배우님이 엄청 카리스마 있게 말씀하시는데 뮤지컬에서는 이제 주어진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짧게 금방 지나가요. 그건 조금 아쉬웠고, 그리고 어떻게 전설이 되라는 거이니? 그리고 혜진이한테 해줄 거지? 이런 유명한 대사들을 직접 듣는 것도 재밌었습니다. 근데 끝으로 가면서는 좀 슬퍼요. 아는 내용이지만 슬픕니다. 우리 중에 한 명 살아야 한다면 그냥 네가 살아! 이게 태양이 마지막 대사인데 어찌나 먹먹한지. 아무튼 그렇게 해서 작품은 끝이 나고 마지막에 인사할 때도 태양이만 약간 잔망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 분들은 계속 박수만 쳐주셔서 조금 아쉬웠어요. 좀 더 많은 팬서비스가 고픈데. <laughs> 근데 배우분들 입장에서는 커튼콜 데이 말고 안 커튼콜 데이가 좋으려나 싶기도 한 게 커튼콜 데이에는 다들 촬영을 하느라 박수 소리가 잘 안 나와요. 저도 촬영하느라 박수를 칠 수가 없었거든요. 태양아, 이 할미가 생각이 짧았어. 다음번에는 삼각대를 한번 잘 준비해볼게. 그래서 촬영도 하고 박수도 칠 수 있게 그렇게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박수 소리 작다고 서운해하지 말어, 알았지? 나머지 회차들도 다음 주에 캐스팅 일정이 나온다는데 다음 공연은 백인태님이랑 페어를 아직 못 봤으니까 시간이 맞으면 다시 보고 싶네요. 자, 이렇게 공연 얘기는 마무리하고 5월 초에 웰컴 키트가 도착했는데 그거 언박싱 하면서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근데 정말이지 기대가 하나도 안 돼요. 굿즈를 대하는 FNC의 태도가 어떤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별 기대를 안 하고 있습니다. 증명사진이구나. 웬일이야? 역시 나의 순서대로.
이거 마음에 든다. <laughs> 정말 가족사진 같네.